다음 주에 봐. 오늘은 볼 수가 없어. 다음 주에 보시고 <clears throat> 빨리 질문 받고 워크북 질문 받는 대로 끝낼게. 알겠지? 뻥쳐서 워크북 질문 없어요 해도 가는 거야.
없습니다.
없습니다.
진짜 없다고? 이따 한번 보자고.
유형편도 근데 하면 되실 것 같아요.
근데
아, 빨리 할게. 1분 한 번씩 풀면 되잖아. 몇 번이 이제 벌써 11번 했어?
질문해야지.
많이 했네. 뭐라고? 이제 11번 해야 된다고?
2번, 아,
네.
그렇군요. 아, 요 문제 재미지지. 전개도 문제 갑시다.
네.
조선이 자꾸 조잘조잘 거리지 너.
아니, 대답해준 거예요.
<laughs> 어? 그랬구나. 자, 보세요 여러분들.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 문제는 얘들아 입체 도형으로 만드셔야 됩니다. 그냥 푸시면 안 되고요. 자, 어차피 질문 포인트라는 게 쌤이 혹시나 예상이 돼서 하는 문제면 내가 하는데, 비슷한 문제 여러 번 풀어보고 혹시 놓친 게 뭔지 궁금하면 내가 계속 물어볼 테니까 꼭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다 쌤이 지금 A를 잡고 B, 잠깐만, 여기 B가 되면 안 되죠. 자, 일단 여기를 A를 잡을게. A를 잡고 모서리를 다 잡아볼까? 지금 여기 대각선이잖아. 여기다 B를 잡을게. 지금 요 선이 여기로 와 있는 거야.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위치적으로 이 위치를 좀 맞출까? 이게 접어가면서 결국에 문제를 풀어야 되거든요. 만약에 다른 점의 위치를 안 잡을 거면은 내가 요 그림을 얘를 윗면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위에서 봤을 때라고 하면은 위치가 이게 아니라 이렇게 돼야 되거든. 이걸 바꿔서 그려줄 거야. 아니면은 알파벳을 다 설정하면은 그럼 사실 상관은 없어. 자, 어떻게 해줄까? 알파벳 설정해줄까? 요 그림에 얘를 위에서 보는 항공샷이라 생각했을 때 요렇게 보면은 A는 여기 있고 B는 여기 있어야 되거든. 요걸 바꿔줄까? 지금 그 질문이었어. 질문하신 분은 어떻게 생각해? 어떻게 해줄까? 소희야? 질문?
저인 것 같아요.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 요 항공샷 이미지로 위에서 잡아서 보여주면 돼? 아니면은 알파벳 다 설정해서 보여줄까?
아니, 근데 그림은 그렸는데 갑자기 각을 못 구했어요.
각을 못 구하겠다고?
각을 못 구했어요.
너 그럼 아까 전에 내가 하려다가 됐어요 했었던 문제 그 문제인데?
아, 이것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laughs> 그럼 괜찮을 것 같아요.
평행이동해서요. 아, 그 그림이 다 나왔고요.
네네.
그러니까 이 문제는 그러면 그림의 질문 포인트가 아니었네?
네.
내 예상이 빗나갔네? 그럼 넘어가도 돼? 혹시 다른 분들 저 이거 질문인데 그림이 잘 안 나왔습니다 하는 분들 있어요?
네.
채영이 그림 괜찮아?
네.
소희네 그림 봐? 괜찮아? 그럼 넘어갑니다. 자, 넘어갈게요. 대답을 좀 바닥바닥 좀 해줘라. 15번. 자, 15번이면 여기입니다. 아, 자, 15번이 먼저인가요? 52쪽에 유제 4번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6번도 있었는데 6번이라고 하면 잠깐만. 채영아, 6번이 51쪽에 6번이니? 네가 질문했던 거.
아,
요 문제야? 네가 마지막에 6번 하나 불렀었거든?
네.
저 6번이 51쪽 6번.
아니요. 아니요.
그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51쪽 이쪽에서 52쪽 유제 4번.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52쪽 유제 4번 괜찮아요? 이건 소희가 말한 거고. 자, 그 다음에 그러면은 54쪽으로 가야겠네. 일단 54쪽으로 가볼게. 자, 54쪽에 유제 2번. 그리고 거기에 그러면은 채영이가 질문한 6번 있네. 맞니, 채영아?
네.
예, 요게 이제 삼수선 정리 활용 문제인데 예, 중요한 거 맞고요. 자, 그러면은 6번 하나 풀어주고 유형 4번이라고 말씀하신 게 소연이었지?
네.
그럼 이거 하나 풀고 조금 힘들면은 부족하면 선생님이 하나 더 풀어줄게. 자, 문제 보겠습니다. 한 변의 길이가 4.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이 문제 풀기 위해서라도 4번 문제 한번 보여주는 게 낫겠다. 4번 질문 아니었지만 소연이가 4번 한번 보고 6번 보는 게 순서상 맞을 것 같아서요. 요거 먼저 한번 도와줄게요. 자, 얘는 얘들아 이게 그림을 보자마자 이거 삼수선 정리다 라고 바로 느껴질 수 있는 지점이 있거든. 어디냐면요, 요거 사각형, 이게 알파 평면이야. 그 다음에 요게 직선 L이야. 그 다음에 요게 평면 밖에 한 점이야. 요게 세 박자가 전제 조건이 만족되면은 여기서 삼수선 정리 끌어낼 수 있어. 딱 보시면 첫 번째 수선이 여기 있어. 두 번째 수선은 여기에 있습니다. 세 번째 수선 일로 들어와. 됐지? 그럼 이때 이 문제에서 HI를 구하라고 했던 DI를 구하라고 했던 간에 이 직각삼각형 가지고 놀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이거 위에서 보는 필요가 좀 있다. 요 바닥면 있지? 요거를요 요렇게 그려놓으시고 여기서 요렇게 그려놓으시면 여기 직각이거든. 소자 공식 쓰셔가지고요. 요거 HI 먼저 구해놓으시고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 DI 구해지는 거야. 자, 소연이 요거 정리가 되면 쌤이 마지막 문제 한번 넘어갈게. 계산만 안 했어, 계산만. 괜찮아?
네.
네, 그럼 마지막 문제 한번 보시면서 채영이 질문 정리해 줄게요. 한 변의 길이가 4. 자, 이 문제는 얘들아 방금 보셨던 요 문제 있지? 뒤집어서 보면 돼. 뒤집어서. 그래서 어디? 봐봐. 요 점이 평면 밖에 한 점이야. 도대체 어디가 평면이길래? 여기가 평면이야. 여기가 평면 알파. 그리고 요게 평면 위에 있는 직선이야. 요게 L. 그러면 딱 요 그림이 뒤집어진 삼선 정리 문제야. 그럼 얘들아 수선 보이자. 자, 제가 수선 그린 거 보셔야 돼요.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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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첫 번째 수선. 자, 두 번째 수선 간다. 이겁니다. 여기가 중점입니다. 세 번째 수선 일로 갑니다. 됐지? 여러분들 눈앞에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입니다. 됐어? 정리돼? 자, 그럼 채영아, 여기에서 <clears throat> 지금 우리가 요 선은 요 정사각형의 중점과 중점을 연결한 선이야. 그러니까 이거 얘네들하고 다 평행이야. 그러니까 요 길이는 똑같이 얼마야? 한 변의 길이 4가 되는 거야. 그럼 어디만 구하면 되느냐? 요 길이는 위에서 또 항공샷 찍으세요. 요렇게 중점 잡으시고요. 길이 그었고요. 여기서 중점, 이거 중점이랬지 방금 전에? 중점 잡으시고요. 여기서 수선의 발 내리시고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때 요선 보조선 그어. 그럼 이거 방금 4번에서 질문한 문제랑 똑같아. 방금 4번에서 한 거랑. 왜? 이거 수직이잖아. 소자 공식 들어갑니다. 그치? 그래서 소자로 계산하셔서 하시면은 요 어디야? 요거 쌤이 H가 있구나. P로 잡을게. P로. 요 점을 P라고 했을 때 PI 길이 나오고요. 그러면은 직각삼각형에서 요 IN 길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자, 채영이 산수 쌤이 안 해줬어. 필요하면 얘기해야 돼.
음, 아니요.
산수해요? 괜찮아? 정리하세요.
자, 소연이는 어때?
괜찮아요.
이제 괜찮아졌어요? 그래도 조금 더 봐야 될 거 아마 뒤에 삼선 정리가 꽤 문제가 있거든? 워크북에도. 너 워크북 풀 때 그러면은 요 도형정리 문제 풀 때 조금 힘들었던 거지? 그렇진 않았어? 자꾸 기억이 없대. 응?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선생님,
누구야, 누가?
저요.
채영이.
저 위에서 본 건 어디 절반 자른 거예요?
아까 선생님이 그렸던 거. 요거에서 너희한테 앞에 4번 문제랑 똑같다는 거 보여주려고 버린 거야.
아,
중점 여기만 연결한 거야, 여기만. 하얀색 선이 어디 있어? 요 선이었어. 됐니? 오케이. 자, 넘어갈게. <clears throat> 자, 넘어가서 어디냐면요. 12번. 아, 10번이 먼저였구나. 10번. 10번이 여기 있습니다. 자, 길이가 다 나와 있는 관계로 이거 그냥 그림만 크게 띄워서 얘기할게요. 자, 질문이 이거야, 얘들아. 이게 지금 사실 점선이 없네. 여기 이렇게 연결돼 있어야 되거든, 입체가. 자, 여기 보세요. 이 면하고요, 이 면하고 이루는 각의 크기 구하래. 대체 그 각에 대해서 사인 세타를 물어봤거든. 얘들아, 두 면이 이루는 각을 뭐라 불렀지? 두 면이 이루는 각. 세 글자. 이면각. 이면각을 구하려면 무슨 선이 필요해? 교선. 교선 찾을 때 말이다. 지금 눈에 보이는 교선만 찾다가는 너희들 앞으로 교선 숨겨져 있는 거 못 찾는다. 반드시 면과 면이 만난 점이라는 게 바로 확인이 되면 두 점을 지난 선은 유일하지 않습니까? 아이고야, 입 떨어졌어. 두 점을 지난 선은 유일합니다. 그지? 그 유일한 선을 그려주면 그게 교선이야. 이 두 점을 지나는 선, 요게 교선이야, 얘들아. 자, 우리는 교선으로부터 뭘 찾았냐면은 그 교선의 수직이면서 각 평면에 포함되어 있는 선 두 개를 찾았거든. 이미 여기에 그 선 충분히 많아. 어디? 이 선이 수직이고 이 선이 수직이고. 꼭 이것만 있느냐? 아니야. 여기서 잡아도 돼. 뭐야? 이 두 선이 이루는 각, 이 각이나 요 각이나 같은 각이지? 이 각 구하면 돼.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얘들아? 이등변 삼각형. 여기 2루트 5, 여기 3. 자, 삼각함수에서 배웠던 코사인 법칙 쓰세요. 여기 세타 나옵니다. 됐지? 코사인 법칙 쓰시면 돼요. 자, 계산만 안 해드렸어요. 코사인 법칙 쓰시면서 계산해서 일단 코사인 세타부터 구해놔야 돼. 알겠지? 자, 뒤에 산수 필요하면 얘기하세요. 도와줄게요. 소연이 됐어?
네.
어. 자, 12번으로 갈게요. 12번. 자, 12번 문제 중요 표시하세요. 기본적으로 시험에도 잘 나오고 삼선정리와 이면각의 크기를 잘 결합해 놓은 문제로서 잘 해주셔야 돼요. 요게 기본에 대해서 다른 문제 또 풀 수 있거든. 나 이거 그림만 크게 봐도 되겠다. 알파, 베타가 이렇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고 갑시다. 자, 지금 현재 이 그림을 너희가 나중에 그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 그림 잘 보고 그리는 연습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잘못 이해하시면 안 돼. 잘 봐. 얘들아, 요 평면에 놓여지는 B점에 요 베타 평면으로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일로 떨어진대. 보고 있니? 이게 무슨 말이야? 이 두 평면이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두 평면 이렇게 있는 거야. 선생님, 근데 여기 이렇게 삐뚤어져 있어요. 아, 겨냥도. 겨냥도요, 겨냥도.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입체감 있게 보기 위해서 살짝 비틀어진 모양으로 둔 겨냥도거든. 그러니까 여기에 B가 있고 수선의 발은 내렸을 때 이렇게 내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어떤 이미지인지 알겠어요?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됐지? 그러니까 요게 요 느낌이야. 이거 오해하면요, 선생님 이 점이 왜 일로 떨어져 일로 안 떨어지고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수선의 발은 여기로 떨어지는 거. 왜? 이렇게 있기 때문에. 나중에 시험 문제 보면은 이것도 있어. 이런 것도 있어. 근데 필요 없어. 왜? 이렇게 옮기면 돼. 똑같아. 알겠지? 똑같아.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까요? 자, 면과 면이 이루는 각을 찾으려면 교선이 있어야 됩니다. 교선, 대놓고 교선. 이때 그냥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이렇게 그냥 풀어. 너희들 이거 직사각형이라고 생각하고 푸는 게 제일 현명해. 직사각형인데 살짝 기울어졌으니까 겨냥도로 그리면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수직인 거야. 그럼 너희들 이게 이면각 세타인 거야.
됐지? 근데 문제가 뭐야? 이 세타가 여기서 아무리 발광을 떨어도 이 세타 못 구해. 어디로 가야 돼? 이 도형 안쪽으로 들어가 줘야 돼. 자, 여기 삼선 정리가 같이 있어요, 얘들아. 자, 삼선 정리 전제 조건 살펴볼게요. 평면 베타. 그치? 자, 그 다음에 평면에 있는 직선. 이게 평면에 있는 직선, 베타 평면에 있는 직선, 평면 밖에 있는 한 점, 세 박자 갖춰줬지? 여기서 삼선 정리 쓰시면 돼. 평면, 평면 위에 있는 직선, 평면 밖에 있는 한 점. 자, 대놓고 첫 번째 수선 여기 있습니다. 됐지? 선생님, 그럼 두 번째 수선은요? 잘 들어봐. 얘들아, 여기서 수선이 어디로 들어가? 이 직선으로 들어가야 돼. 요렇게. 근데 이거 수직. 근데 그릴 때 들어. 그림 잘 그려야 돼. 변형 그려야 했다. 이거를 여기서 수직이면 이렇게 내린 게 평면에 내린 수선의 발인데 이 교선으로 내린 수선을 이렇게 그리는 사람이 있어. 그럼 이거의 이미지랑 너무 다르지? 그래서 일부러 여기를 수직으로 얘기한 거야. 이거 평행이라고. 같은 선에 수직인 직선이 어떻게 평행이어야지 여기서 이렇게 그리십니까? 무슨 말 뜻인지 알겠지? 입체감 있게 그리셔야 돼. 그 그림이 중요한 거야. 자, 그러면은 이때 마지막 수선 어디로 들어가? 여기로 들어가야지. 됐지? 자, 그러면은 여기가 세타. 같은 각이야. 그치? 그러니까 요 빨간색에서 이면각 구하나, 삼수선 정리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면각 구하나, 파란색에서 이면각 구하나 같은 각이야. 됐어요? 자, 그러면은 현재 요 삼각형이 너희가 알고 있는 직각삼각형이거든? 근데 이거 오해하지 마셔요. 마치 여기가 60도처럼 보이는데 그래서 비율관계 잘못 쓰면 큰일 난다. 여기 30도야. 그러면은 여기랑 여기랑 비율이 몇 대 몇이야? 여기랑 여기랑 비율이 1대 2야. 여기 루트 3이야. 여기 루트 3이야. 여기. 됐어요? 1대 2입니다. 여기 30도니까. 됐지? 자, 그 다음 여기 1이라고 줬어. 끝났네. 여기는 얼마야? 여기가 삼수선 정리의 세 번째 직각 표시. 여기다 다시 옮겨. 그럼 직각삼각형이야. 맞지? 그럼 여기 얼마야? 루트 2야. 코사인은 루트 3분의 루트 2가 되는 거야. 자, 재영이 놓친 거 있어? 어디? 너 여기 루트 3인 건 됐어?
네.
어. 너 이거 무슨 삼각형인지도 됐어? 직각삼각형 이거.
너 이거 삼선 정리 쓴 거야?
네.
요 바닥면이랑 얘가 수직이면 바닥면의 임의의 직선이 얘하고도 수직이어야 돼, 아니어야 돼? 수직이어야 되잖아.
됐어요.
그러니까 얘가 직각삼각형. 됐어. 그러면은 그래서 여기 피타고라스 정리 루트 2. 자, 수영이도 됐습니까? 이거 그림 잘 봐두셔야 돼요. 얘들아, 이것만 물어보지 않아. 이것만 물어보지 않아. 이거 여기서 업그레이드 할 거야. 자, 칠판 봐. if 하나 건다. if 요렇게 그어. 됐어? 요 보조선 하나 긋고 이때 각 B, A, C를 세타라고 할 때 알파라고 하자. 알파라고 할 때 코사인 알파 얼마게 또 많이 물어봐. 됐어요? 요 보조선 하나 그어놓고 또는 없어도 돼. 그어놓고 B, A, C 요가 1 알파라고 했을 때 요거 코사인 알파 얼마게 물어본다고. 그럼 보시면 얘들아 이미 이 두 변의 길이 나왔어. 이 변의 길이만 찾으면 끝나. 세 변의 길이 나오면 무슨 법칙 쓸 거야? 코사인 법칙 쓰면 돼. 그러면은 요 각을 찾는데 집중하지 마시고요. 요 길이 찾는 데 집중하셔야 돼. 근데 이것도 무슨 삼각형이야? 이거 다 직각이야. 여기 길이 얼마야? 1대 2대 루트 3이니까 여기 얼마야? 루트 6이야. 아니지, 여기 6이네, 6. 됐어요? 아, 루트 6이 맞구나. 뭐래니? 1대 루트 2니까, 그치? 1대 2대 루트 3. 1대 2대 루트 3. 얼마야 여기? 3이야, 3. 3이니까 여기를 얼마? 1이었지? 아, 여기 루트 2였지? 그래서 루트 2, 여기 3. 그래서 요거 피타고라스 정리 쓰시면은 요 길이가 루트의 3의 제곱 더하기 루트 2의 제곱 하셔서 얼마 나와? 루트 11이 나와. 요거 가지고 코사인 법칙 쓰셔도 돼. 됐지? 문제는 요거까지도 나와. 잘 보셔야 돼. 자, if 써놔라. 마지막은 코사인 법칙 쓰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 느낌표? 자, 넘어갈게요. 15번이 남았어요. 마지막이네. 15번. 자, 15번.
어디랑인 거야 지금? 일단 그림을 띄워놓고 문제가 가야겠구나. 예, 보세요. 자, 얘를 한번 물어볼게 얘들아. 자, 칠판 봐봐. 자, 요 점에서 요 면으로 내린 수선의 발은 어디로 떨어져 얘들아? A에서 이 사각형으로 이 평면으로 내린 수선의 발. A에서 내린 수선의 발. D야, H야, C야, G야. D지, D. 됐어? 자, 그 다음에 A에서 요 면으로 내린 수선의 발 어디로 떨어져? 요 면으로 내린 수선의 발. B로 떨어지지? 별거 아니지? 근데 이 입체감을 잘 파악 못하면은 그 위치를 수선의 발을 못 내릴 때도 있어. 자, 그럼 지금 현재 문제 보시면, 자, AEHD야. AEHD. 그러면은 여기다. 자, 요 사각형을 포함하고 있는 평면, 그 평면하고 DF가, 자, DF가 얘가 이루는 각의 크기고래. 그러면은 면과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교점이 생겨야 돼. 그리고 이 직선 위에 있는 임의의 한 점에서 이 평면으로 수선의 발 내려야 돼. 그러면은 요런 데서 내리지 말고요. 여기서 내리세요. 왜? 방금 전에 질문이 그거야. 여기서 내린 수선의 발은 일로 떨어지잖아. 이게 수선이야. 그럼 여러분들 이때 요 선이 잡히면 여기 요 선과 얘도 수직이고 이 삼각형에서 여기가 알파라는 각으로 나오면 되는 거야. 됐어? 그럼 이거 직각삼각형이지? 그러면은 코사인 세타는 이거분의 이거. 요 길이는 문제에서 구하시고요. 얘도 길이 구하시면 되고요. 자, 알파, 코사인 알파는 이렇게 구하시면 돼. 자, 그럼 그림 두 번째 거 그려줄게. 계산 필요하면 얘기해야 된다. 계산해드릴 거야. 일단은 그림. 아이고, 겹쳐. 자, 요렇게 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에서요. H, E, F, G에 B, C, D, A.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 모서리랑 그 다음에 이번엔 어디야? 두 번째 이거구나.
여기 EFGH. EFGH면은 EFGH, EFGH. 바닥이네 그냥. 자, 얘들아, 요 바닥이랑 요 선이랑 만나는 점이 이미 여기죠? 자, 그러면은 여기 위에는 임의의 점에서 바닥면으로 수선의 발 내리는데 아무거나 잡지 말고요. 요 점에서 내린 수선의 발 요걸 쓰세요. 됐지? 그러면은 무슨 선? 요 선을 이어. 똑같이 이으시면 여기가 직각이야. 됐지? 그럼 이 삼각형이지? 요 삼각형에서 요 각이 베타인 거야. 그럼 요거 길이 찾으시고 요 길이 나와 있었고 코사인 쓰시면 돼. 됐어? 마지막 그림. 자, 세 번째 그림은 똑같이 그려. 너희도 그림 따로 그려. 이거 세 개 겹치면 이거 아무것도 안 된다. 하시고 똑같아. A, B, C, D, E, F, G, H. 자, 마지막은 어딥니까? D, H, G, C. 자, D, H, G, C. 요 면에 노란색 선이 오겠죠. 자, 요 면이랑 얘가 만나는 점이 이미 여기네. 그치? 그럼 수선의 발 내릴 건데 여기 위에는 임의의 점에서 여기에다가 수선의 발 내리는 거야. 그럼 아무거나 하지 말고요. 여기서 여기로 내리세요. 이게 수직이야. 됐어요? 그러면은 이 선을 그리세요. 이렇게. 얘랑도 수직이야. 됐지? 그럼 요 삼각형에서 얘들아 여기가 감마가 되는 거야. 그래서 코사인 하시면 돼요. 자, 문제에서 다 제곱해서 더라고 했으니까 아마 이거 분모 요 길이랑 똑같을 거야. 그치? 이거 약분하지 마시고 제곱해서요. 통분한 거 한 번에 계산하시는 게 맞아. 자, 그림 따로따로 보셔요. 자, 개념 유형 질문은 추가할 거 있는지 한 번 더 검토해 보시고 괜찮으시면 워크북으로 갈게요, 우리.